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나은입니다.
조재희입니다.
의료계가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의대 정원 집행정지에 대한 법원의 결정이 이번 주 내로 나올 예정인데요.
재판부에 제출된 정부의 의대 증원 관련 근거 자료들이 원고 측에 의해 공개됐습니다.
한덕수 국무총리는 이에 대해 여론전을 통해 재판부를 압박해 공정한 재판을 방해하려는 의도라고 지적했습니다.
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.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을 조사 중인 경찰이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습니다. 이날 오전 경북경찰청을 방문한 임 전 사단장은 각종 매체에서 제기된 허위 사실과 주장들이 낱낱이 밝혀질 수 있도록 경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.
국민의힘 황우여 비상대책위원회가 오늘 첫 회의를 갖고 전당대회 시기와 룰 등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합니다. 이십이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여야 원내대표도 오늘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.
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핵심 인물로 지목된 최재영 목사를 소환했습니다. 최 목사는 공익 목적을 위한 잠입 취재였다고 주장한 가운데 직무 관련 청탁이 오갔는지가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이 저출생수석실 설치 준비를 지시했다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. 앞서 윤 대통령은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정부 부처인 저출생 대응 기획부를 신설해 저출산 고령화에 대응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
박지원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이 지금은 이재명의 시간이라며 이재명 대표의 당대표 연임을 지지했습니다. 박 당선인은 전직 총리 및 중진들과 얘기해본 결과 절대적 지지를 받는다며 이 대표가 당대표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주장했습니다.
법원이 이번 주 의대 증원 집행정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으로 넉 달 가까이 이어진 의-정 갈등이 이번 주 분수령을 맞을 전망입니다. 집행정지가 인용되면 정부 증원 계획은 제동이 걸리고 기각이 결정나면 사실상 증원이 확정됩니다.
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이 국회의장 선거와 관련해 이재명 대표가 저에게만 잘해달라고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추 당선인은 이 대표가 순리대로 하자 과열되다 보니 우려가 많은 것 같다, 잘해주시길 바란다고 말했다고 언급했습니다.
서울 아파트 전셋값이 오십일 주 연속으로 오르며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매물 자체가 적은 데다 전세 사기 여파로 세입자들의 수요가 아파트에 쏠리면서 전세가 고공행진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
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고급 외제차나 의류 등 명품을 곁에 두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.
주변에 훌륭한 자극제가 있다면 이것이 잠재의식으로 작용해 우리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.
두 눈으로 직접 성공을 향한 비전을 목격하시길 바랍니다.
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고나은.
조재희입니다.